전일 뉴욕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을 하루 앞두고 인공지능 기대가 커지면서 나스닥 지수는 이 거래일 연속 역대 최고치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종가 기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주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앞서 월가 전문가들이 잇따라 엔비디아 주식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시장의 기대 심리가 더 커진 분위기인데요. 엔비디아는 이날 구백오십삼 점 팔육의 장을 마감하면서 최고가를 경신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인공지능이 탑재된 새로운 피씨를 선보이면서 장중 사백삼십이 점 구칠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하는 등 기술주가 시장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큰 추세는 아니지만 상승의 대추세 흐름을 꾸준히 이어갔네요. 다른 업무로 모니터링을 하는 것들이 있어 요 근래 차트를 드문드문 보느라 나스닥은 어제 차트 흐름만 지켜보고 별도로 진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좀 더 강력한 흐름이 나와주길 기대해보려고 해요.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뉴욕 증시 개장 직후로 시간봉 기준 플래티넘 일 단계 매수 진입의 눌림자리가 삼 분봉 기준으로는 티더블유 기법의 변곡점 신호가 나와주었습니다. 만약 제가 거래를 했다면 티더블유 지점에서 진입하지 않고 아마도 한 번 더 파동을 기다리다 놓치고 티에프씨피 기법으로 따라가는 상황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선물 crude oil 시간봉 차트입니다. 플래티넘 일 단계의 매도 진입과 추세선을 활용한 역추세 매수 진입 근거도 나왔습니다. 유럽 증시 개장 이후 첫 번째로 나왔던 필 지점에서 매도 진입을 했고 추세선을 의미 있는 고저점과 연결된 지점까지 평행이동 추세선을 만들어 청산 목표 지점을 대략 가늠해봤습니다. 해외 선물 crude oil 삼 분봉 차트입니다. 상단의 노란색 선이 추세선과 맞닿고 있던 지점이었고 피브이 매도 신호와 연결되어 매도 진입을 한 것이고요. 하단의 노란색 선이 평행이동하여 추세선을 자동 연장했을 때 맞닿고 있던 지점이었는데 삼 분봉 기준의 변곡점 신호와 일치하여 수익 청산 후 매수 진입을 한 것입니다. 원칙대로 했다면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번갈아 수익 내기 쉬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 하이라이트가 될 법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매도 추세를 좀 더 이어가면서 일봉 차트의 매수존까지 도달 여부에 촉매제가 될지 제동장치가 되어 일단 멈춤이 될지 가늠해봄직한 원유재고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한국 시간으로 삼 시경에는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 예정이고 미국의 기업 실적 발표가 이어지는 가운데 장마감 후에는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도 나오게 됩니다. 그동안에 답답했던 나스닥 지수백 선물 종목이 한방 크게 움직여봄직 기대할 만하겠지요. 추세를 짧게 주든 길게 주든 욕심내지 않을 테니 기왕 추세가 나올 거라면 제임스투자그룹 회원님들이 주로 거래하시는 시간대에 나와주길 바라야겠습니다. 이십일 시를 향하는 현재 시각 종목별 시간봉 실시간 차트입니다. 요 근래 여러 업무로 바빠서 차트를 차분하게 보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나스닥은 오월 십사일 이십이 시 완성봉과 십팔 일 사 시 완성봉 두 가지로 기준했을 때 저는 매도 우위에 진입을 해야 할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정하기엔 아직 시간이 너무 이르기도 하고 다른 업무로 차트 모니터링을 하는 게 있어 집중을 잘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나스닥 매수 추세도 강하고 시장의 분위기도 환호할 준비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사람이다 보니 매도 진입에 부담이 전혀 없다고 한다면 허세겠죠. 어차피 손절이 된다 해도 한두 번의 손절만 하면 되니까 하던 대로 원칙대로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